블루탱, 어서와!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 둘, 셋! 바다 지키기 약속!
어? 블루탱, 저기 봐! 사람들이야! 정말이네. 모두가 바다 지키기 약속을 하고 있어. 신난다!
투명인간 마법에서 깨어난 여러분을 발견해 기뻐하는 흰동가리와 블루탱! 이들에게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약속 덕분에 흰동가리와 블루탱 그리고 많은 바다 생물들이 행복한 미래를 그릴 수 있게 됐어요. 바다를 지키고 플라스틱 줄이기에 함께 해주실 여러분을 위해 흰동가리와 블루탱이 준비한 멋진 퍼포먼스가 있습니다.